이번에는 <clears throat> 세 번째 괘입니다. 주역본이 세 번째 괘, 둔괘라고 하고 합니다. 준괘라고도 하죠. 이게 위에 거는 감, 감상, 밑엔 진합니다. 그래서 읽을 땐 수, 레, 둔 이렇게 읽기도 하고 수레, 준이라고 읽기도 합니다. 이거 물이고 이건 우레가 되겠죠. 자, 초효는 뭘까요? 초효는 초효는 초구가 되겠죠. 초구, 초구. 양입니다. 두 번째 거는 뭐죠? 음입니다. 육이. 세 번째 거 육삼, 육사, 육오, 상육이죠. 근데 여기서 우리가 플러스가 보통 양이 이, 일, 삼, 오가 양이니까, 자, 보면은 일 번, 일, 일, 호, 초효하고, 초효하고, 어, 지금 오효가, 아, 어, 당이 자리죠. 당이. 이게 당연히 양이 자리, 양이 왔다 하는 얘기입니다. 이건 아니고. 그 다음에 이와 사와 육인데, 여기 보면 이와 사와 육이 전부 마이너스예요. 그러니까 아주 좋은 이, 사, 육은 아주 좋은 자리에 있다. 그러니까 지금 현재 삼만 빼고 다 아, 적정한 자리에 와 있고, 특히 에, 여기에 중위를 얻었어요. 중위. 요거는 당이면서 중위를 얻고, 요것도 당이면서 중위를 얻었으니까 이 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처음 어려움은 있지만 상당히 좋다, 이렇게 에, 평가가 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수레 둔입니다. 준이라고 하는 이거 이 발음은, 이거는 옛날에는 조선시대, 우리 그 조선시대에 있을, 조선시대 때는 이 국가에서 그, 아, 이거 뭐라고 읽는가 정해줬어요. 이렇게 이거 준이라고 읽어라, 둔이라고 읽어라 그랬는데, 에, 지금 뭐 그런 게 없죠. 이거 둔이로 읽으면 어때고, 지금은 그 한자 자체가 간자체 아니고 간, 간자체. 중국도 간자체라서 이 상 신경 안 쓴다는 얘기예요. 별로. 그냥 읽으면 됩니다. 자기가, 자, 이거 내가 줄에 순이라고 읽으면 어때요? 그죠? 술의 순. 나는 순이라고 읽겠다 그러면 순이 되는 거예요. 자, 보겠습니다. 자, 원형 이정이다. 원형 이정이다. 물용 유유왕 이건우다 이거죠. 두, 두는 원형이정. 원형이정은 저기 그 건괘 나오는 원형이정 그대로입니다. 거기다가 원형이정 크게 형통하고 이로우니 곧은 도리를 지키는 것이 이롭다. 그래서 물, 물을 하지 말라는 거죠. 용유유왕. 갈바를 두는 것을 하지 말고 이건우 제후를 세움이 이롭다. 이게 지금 제후를 세운다, 건후가 제후를 세운다라는 게 아니고, 글쎄 제후를 세우면 뭐 무슨 혁명을 일으키라는 게 아니죠. 여기 이 건은 제가 보기에는 왕의 일에 따라가는 게 좋겠다. 어? 왕, 왕을 받는 게 좋겠다. 왕이 없으면 빨리 왕을 세우고, 어? 왕을 받아들이기 좋겠다. 그런 뜻이지 무슨 혁명을 하라 이런 뜻은 아닌 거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보겠습니다. 원형이정 갈바를 두지 말고 제후를 세움이 이롭다. 자, 이게 괘사입니다. 자, 주자는 이 부분에서 어떻게 해석했나 한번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진괘라는 거는 밑에 있는 우레진이죠. 그리고 감괘라는 건 물수감입니다. 모두 삼획계 이름인데, 진괘는, 진괘는 한 개의 양이 두 개의 음 아래에서 움직임으로 그 덕은 움직입니다. 움직임. 자, 이렇게 한 개의 두 개의 음 밑에 한 개의 양이 움직이기도 움직이고, 상은 우레죠. 우레. 네. 감괘는, 감괘는 한 개의 양이 두 개의 음 사이에 들어가. 한 개의 양이 두 개의 음 사이에 들어가 있죠. 한 개의 양이 두 개의 음 사이에 들어가 있으니까 덕은 들어감이 되고, 어, 들어감이 되고 험난한 거예요. 험난한 거. 감괘 가지고 해서 이 가운데 있는 양이 굉장히 험난한 그런 상황이다 하는 얘기죠. 그래서 그 상이 구름이 되기도 하고 비가 되기도 하고 물이 됩니다. 이 둔괘는 육해괘 이름이 둔이라는 거는 그래서 어렵다 이름입니다. 어렵다. 근데 이제 아, 이게 지금 그래서 이게 결국에 봐서는 이게 이거 이제 어렵다. 뭐가 어렵습니까? 이게 봄이 되면 예, 식물이 이제 자라나야 뚫고 나오는 게 이게 정말 굉장히 어려운 겁니다. 이게 우리가 이 척박한 땅에서 보면은 다 자라나잖아요. 뭔가 조금씩 이렇게. 이런 어려움이란 얘기죠. 둔은. 여기서 여기 이 표시 자체도 이렇게 어려움이죠. 그래서 둔괘를 사랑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사물이 처음 나와서 아직 펴지지 못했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글자됨이 뿌리 땅을 뚫고, 뿌리, 풀이 땅을 뚫고 처음 나와 아직 펴지지 못한 것을 본뜬 겁니다. 진괘와 감괘가 만났으니까 진과 건이, 진, 진과 건이 처음 만나여 험함을 만났다. 그래서 이름을 둔이라고 한 것입니다.
자, 힘든, 힘든 괘라는 거죠. 움직임이 아래에 있고 험함이 위에 있으니 험함 가운데 움직임을 말한다. 만만치 않은 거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움직이면 형통할 수 있으나 험함 가운데 있으니 마땅히 올바름을 지킬 것이요 급히 나가서는 안 된다. 그래서 이 점괘를 얻은 자는 그 점이 크게 형통하고 정도를 지키면 이로우니 갑자기 갈바를 두어서는 안 된다는 거죠. 또 초구는 양이 음의 아래에 있어서 개의 주인이 되었으니 이는 현자로서 남에게 몸을 낮추어 백성을 얻어 군주가 될 수 있는 상입니다. 그래서 군주를 세우는 것은 점치는 자가 이괘를 만나면 길하다. 군주를 세운다는 게 좀 그거보다는 저기 그 군주와 함께 왕의 일에 에, 에, 참여한다, 그렇게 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자, 제 해석입니다. 제 보충 해석입니다. 둔이라는 거는 처음 물건이 나오는 상입니다. 그래서 하늘과 땅이 교제하여, 하늘과 땅이 교제하여, 하늘과 땅이 교제하여 만물이 바야흐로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렵습니다. 움직이면 어려우, 어려움이 생겨서 나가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물론 이 어려운 시기에 공을 구하려고 애쓰면 공을 얻을 수는 있겠지만 공을 다투는 자가 많아져 갖고 천하의 어지러움이 더욱 깊어진다. 특히 육삼과 상육은 서로 응함이 없어 어렵고, 육이와 육사는 서로 응함은 있으나 서로 따르지 않아서 더욱 어렵게 된다. 거죠. 자, 일단은 뭐 상당히 어려운데, 어려운데, 에, 어려움 속에서도 어, 괴사 자체는 어, 상당히 형통하다, 이런 게 되겠습니다. 자, 수뢰둔입니다. 수뢰둔. 원형이정이고, 갈바를 어, 형, 크게 형통하고 곧은 조리를, 곧은 도리를 지키는 것이 이롭고, 갈바를 두지 말고 어, 제후를 세우는 것이 이롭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 요거에 관한 그 우리 그 정이천 선생의 글을 한번 보겠습니다. 정이천 선생은. 자, 정이천 선생은 둔괘는 그 석계전에 대한, 대한 설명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석계전에 천지가 있은 뒤에 만물이 생겨나니 천지 사이에 에, 꽉 차 있는 것이 바로 만물입니다. 그러므로 둔괘로 받았으니 두는 가득함이고 두는 물건이 처음 나온 것이다. 이렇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해석합니다. 그래서 만물이 처음 나와 꽉 막혀서 어, 통창하지 못하므로 천지 사이에 꽉 차 막힘이 되었으니 에, 무성함에 이르면 막힘 뜻이 없어집니다. 천지가 만물을 내니까 두는 물건이 처음 나온 것입니다. 그러므로 건공괘를 이어서 뒤를 이었습니다. 두상으로 말하자면 먼 구름과 우레가 일어남은 음과 양이 처음 사귄 것이고, 두체로 말하면 진이 처음 아래에서 사귀고 감이 처음 가운데서 사귀었으니 음과 양이 서로 사귀어야 구름과 우레를 이룹니다. 그러니까 음과 양이 처음 사귀어서 구름과 우레가 서로 응하였으나 비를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둔이 된 것이며, 이미 만약 이미 비를 이루었다면 해괘가 되는 것입니다. 또 험한 가운데 동하니 이것이 둔의 뜻입니다. 음과 양이 사귀지 않으면 비괘가 되고 처음 사귀되 에, 서로 통하지 않으면 둔괘가 되니 시대에 있어서는 천하가 고난에 허덕여 통정, 형통하지 못한, 시대 자체가 아주 형통하지 못한 때라는 얘기죠. 이 둔하, 감괘하고 진괘가 즉 어, 구름과 우레가 만나가지고 빵빵 터지고 있다는 거는 진짜 힘들다는 거죠. 음. 그래서 계속해서 정이천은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두는 크게 형통할 도가 있으나 처함은 이로움이 정고, 그 정도를 굳게 지킴에 있으니 정도를 굳게 지키지 아니면 어떻게 어려움을 구제하겠는가. 두뇌 때에 있어서는 가는 바가 있어서는 안 된다. 천하의 어려움을 어찌 혼자 힘으로 구제할 수 있겠는가. 반드시 널리 보좌함을 얻어야 한다. 그래서 제후를 세우는 것이 이로운 것이다. 이렇게 지금 그 정이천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해가 되실려나 모르겠습니다. 아, 오늘은 한번 이거와 관련해서 그, 이 둔괘를 아주 독특하게 해설하고 있는 그 왕부지 선생 그 주역내전 한번, 음, 아, 그 주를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주역은 주역의 사 대 명저가 아, 왕필의 주역주, 정이천의 역전, 우리가 공부하고 있는 주자의 주역본의, 그 다음에 왕부지, 왕부지의 주역내전인데, 왕부지 그 둔괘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상당히 그 독특하고 길게 쓰고 있습니다만 한번 보겠습니다. 그 둔이란 것은 왕부지입니다.
풀의 새싹이 땅을 뚫고 갓 올라온 것에 대한 이름입니다. 그래서 양기가 물들을 움직여 생겨나왔으니 아직 완전히 이루어지지 않는 상입니다. 이 괘는 초구효 하나의 양이 세음 아래에서 생겨나 진동함이 주, 주체가 되어 있습니다. 세음은 또한 어, 곤괘의 몸을 지니고 있고 구호효가 그 위로 나와 땅을 뚫고 나와 올라온 형세를 드러내고 있으며 상육효 하나의 음이 다시 그 위를 덮고 있어서 양들은 제 할 일을 완전히 이룰 수 없게 되어 있다. 이거는 정말 설명이 필요한 것 같은데, 자, 보겠습니다. 지금 위에가 수, 그 다음에 이거 어려죠. 이게 이 양이 양이 이 음을 음세계가 이게 곤괘 아닙니까? 땅지자 음세계를 받치고 있는 거죠. 음세계를 받치고 있고, 그리고 이게 지금 위가 뚫렸습니다. 뚫려갖고 이렇게, 이렇게 가는 그런 거죠. 이 양은 갈 데가 여기가 있는 거야, 안에가. 그래서 이 자체가 상당히 그 좀 힘든 그런 시기다. 양이 에, 이 세 개를 <clears throat> 음을 받치고 있으니까 쉽지 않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제 할 일을 완전히 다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이 자체가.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환절기에 기가 땅속에서 발동하여 땅 위로는 생겨나왔지만 시기적으로 다시 비바람이 몰아치고 아직 혹한이 다 가시지 않은 채 눈과 서리가 내려 양기의 움직임을 틀어막고 활짝 피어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clears throat> 이는 하늘과 땅이 막 교접하는 데서 나타나는 자연이치의 설입니다. 으뜸이고 형통함이고 이로움이고 고듬이다. 원형이정의 건괘의 사덕입니다. 그런데 이 괘는 정괘인 진괘가 먼저 양의 베품을 얻어 만물의 바탕이자 비롯함이 되어 있습니다. 양기가 진동하여 물에서 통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괘의 구호요는 굳세고 튼튼하면서도 가운데 자리를 올바르게 차지하고, 그죠? 구호 가운데 이거 구 다섯 번째 양요를 얘기합니다. <clears throat> 올바름을 유지할 수가 있다. 그러므로 이 둔괘는 건의 사덕을 모두 지닐 수가 있습니다. 이는 하늘과 땅이 갓 지어냄, 조화를 시작하는 즈음에 가장 먼저 하늘을 얻은 자입니다. 그러나 비록 이 사덕을 얻었다고는 하지만 시기적으로 막 어려움으로 접어든 상입니다. 즉 초구효의 양은 지하에 잠복해 있고 구호효의 양은 음들 속에 빠져있는 모습으로서 양들이 음에 의해 덮여있기 때문에 도를 펼 수가 없다. 이 초구가, 이 초구가 밑에서 음들이 받치고 있고 또 여기 있는 그 양은 위아래가 전부 음이라서 자기 뜻을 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여기서. 그래, 그러니까 <clears throat> 이는 건괘 초구효의 잠용 무룡과 같은 그런 시기점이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리가 같은 것들과 기가 같은 것들이 로부터의 도움도 없으니 비록 하늘의 위에 있다고 하여도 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갈 길이 있더라도 쓰지 마라, 갈 바가 있더라도 가지 마라 하는 얘기고, 제후를 세움이 이롭다는 것은 구, 구오효가 존귀함을 차지하고 양의 굳셈으로서 제자리를 얻고 있기는 하지만 도를 펼치기에는 외롭고 어려움에 봉착해 있으니 반드시 초구의 양이 미로 속에 가두어 두고 있는 뭇음들을 흔들어대서 싹 가시게 해야 험난한 속에 있다 하더라도 우려하지 않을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큰 일을 벌인 사람은 왕업을 여는 초창기입니다. 그래서 어려운 일이 다시 다 가시지 않은 상황일 테니까 반드시 친지라든가 현인, 뛰어나게 지혜롭고 과단성 있는 인물을 제후로 세워서 <clears throat> 자신의 도움을 삼아서 백성들의 마음을 움직여 자신에게, 자신에게 돌아오게 해야 한다. 그러한 뒤에 험난함을 벗어나 대업을 이룰 수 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의로움을, 의로움을 합치하면서 어, 만물을 이렇게 할 수 있느냐는 비록 초구를 제후로 새겨서 어, 어떻게 에, 자신의 에, 어떤 방향키를 잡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양이 임금을 상징하는데 지금 입계에서는 아래에 있고 또 지는 장남을 상징하니까 이 모두는 초구효가 으뜸이 되는 제후의 상이다. 이 초구, 초구효가 되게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무릇 이러한 부류는 취한 뜻이 너무 크니 자질구레한 일들에는 쓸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의미로 미루어 보면 일이 어려움에 봉착해 있을 적에 굳센 자질로 능히 이겨낼 수 있는 이 도움을 받아 자신을 험난함으로부터 구제해 낸다고 하는 것으로 점으로도 통할 수가 있습니다. 어쨌든 많은 노력을 통해서 배움을 성취해가는 이로서는 마땅히 스승과 벗들의 도움을 받으면, 받으면서 어, 덕을 배양해야 한다는 것도 이러한 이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역의 의미는 이 세상 만사 만물의 구, 구체적 설정에 두루 적용되어 통하니 이는 상에 의한 점을 즐겨 다루는 이들은 마땅히 끌어다가 확대 적용해야 합니다. 그러나 반드시 개효사 속에 담긴 이치를 의거해야지 술수가들이 상과 사를 억지로 끌어다가 이런저런 설들로 만든 변증을 가지고 복불복을 점쳐서는 안 됩니다. 주역은 우리들 머릿속에 있는 뜻이다. 주역은 우리들 머릿속에 있는 뜻입니다. 이들은 이 말을 가지고 그 요망함을 꾸며대고 있는 것입니다. 주역에 따르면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말을 만들어내는 사람이 엄청나게 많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상당히 긴 그, <clears throat> 그 왕부지의 얘기입니다만, 왕부지는 이 둔괘를 그래서 어, 상당히 그 좋게 이게 평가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 왕부지까지 하려다 보니까는 상당히 길어졌는데, 여하튼 중간에 필요하면 제가 또 왕필의 주도 한 번씩 읽어드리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아, 이게 이런 뜻이다 이렇게 알고, 다 어려운 뜻이다, 어려움에서 어, 이게 왜 어려운가, 어? 그래서 이 제후를 세움이 이롭다는 게 어떤 뜻이다라는 거가 다 비슷비슷합니다. 자, 초구입니다. 초구. 초구. 초구는 반환, 반환, 이거정, 이건후다. 반환. 초구는 반환은 이제 주저함이다. 이렇게 이제 주저함. 반환, 반환, 주저함이다. 그래서 고든도리를 지키고 있는 것이 이롭고, 역시 이것도 건우, 이거를 세움이 이롭다. 이게 지금 요 밑에 있는 요 초구인데, 요게 지금 여기서 굉장히 그 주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밑에서 빻 돼가지고 이제 이게 이렇게 쭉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뚫고 올라가는 겁니다. 이게 양. 그래서 둔자다 하는 얘기죠. 어, 반환, 머뭇거리고, 이거정, 고든도리를 <clears throat> 지키고 있는 것이 이롭고, 그리고 이건우, 어, 제후로 세움이 이롭다, 이런 뜻이겠습니다. 자, 주자 설명 듣겠습니다. 주자 설명입니다. 반환이라는 것은 어렵게 나가는 모습입니다. 어, 둔괘 어려움의 초기에 양으로서 아래에 있고, 또 움직이는 형체에 거하였으며 위로 음이하고 엄한 이와 응합니다. 그래서 반환의 모습이 있는 겁니다. 그러나 거함의 올바름을 얻고 곧은 도리에 거하니 그 점이 이로운 것입니다. 또 본래 괘의 주인으로서 양이면서 음에게 낮추어 백성들이 귀의하는 바가 되었으니 이게 제후의 상입니다. 제후의 상. 이 자가. 그래서 상이 이와 같으니 점치는 자가 이러하면 제후로, 이러하면 세워서 제후로 상이 이로운 것이다.
하는 거죠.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저기 그 정이천은 뭐 마찬가지인데 이 왕부지는 아주 특별하게 주석을 하고 있어요. 그 왕부지에 보면은 이 반이라는 거, 반. 왕부지는 이 반이라는 것은 어, 뭐냐면 큰 바위라는 거죠. 바위. 그 환이라는 것은, 환이라는 것은 역관, 네, 역관, 역관의 표지라는 거예요. 역관의 표지. 그래서 이렇게 이거 여기가 역관이다 이런 뜻이거든요. 지금 이런 표지, 표지라는 것이 환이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돌로 된 그거죠. 그래서 오늘날은 이, 이, 이 말들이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쪽으로. 어, 이게 문서를 보관하는 장소 어, 같은데, 아니면 여관, 여관의 표목입니다. 여관. 그래서 움직이지 않는 것들이죠. 초구효는 하나의 양이 세음 아래, 아까 얘기했다시피 하나의 양이 세음 아래 있잖아요. 이렇게 세음 아래 있어요. 그래서 굳세게 서 있을 뿐 동요할 수가 없고 숨어 있을 뿐 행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을 띈 것입니다. 괘사에서 말하는 갈 길이 있더라도 쓰지 말라는 바로 이를 의미합니다. 거처함이 올곧음이 이로움은 의지가 정해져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게, 이게 이제 정해져 있다는 거죠. 이미 의지가. <clears throat> 제후를 세움이 이롭다는 구호효가 이 초구효를 제후로 세우기 적합하다는 얘기죠. 이 초구, 예? 초구효. 이, 그러니까 이, 이, 이걸 제후로 세우기가 적합하다는 뜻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후로 세워 올바름을 이룬다면, 이 사람을 제후로 세우면 임금과 신하가 모두 이익을 받는다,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지금 왕부지까지 하니까 시간이 좀 걸리네요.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